안녕하세요. 2025년 8월 9일 토요일 222일째 아침 긍정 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때 조조는 허도에서 죽은 전위를 사모하여 사당을 지어 제사를 지내고 그 아들 전만을 중랑으로 삼는 등 한가로이 쉬고 있었다. 이때 손책의 사자가 올라와 글을 올렸다. 조조가 그 글을 받아보고 나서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고 있는데 이때 마침 사람들이 급보를 알린다. 원술이 양곡이 떨어져 진류 땅에 내려와 함부로 약탈을 하는데 잔악하기 이를 데 없소. 그 말을 듣자 조조는 마침내 원술을 치기로 결정했다. 스스로 황제란 놈의 짓이 바로 강도나 다를 바 없구나 하고 당일로 동원령을 내렸다. 따라서 조인으로 하여금 남아서 허도를 지키게 하고 그 나머지는 모조리 따르게 하니 보마병이 17만이요 양식 치중이 1천여 차가 넘었다. 한편 선발대를 강몽으로 내려보내 손책군과 만나게 하고 또 한편으로 유비와 여포에게 글을 보내 원군을 청하는 동시에 미리 애주 지경에 나가 기다리고 있게 하였다. 그러자 그보다 앞서 현덕이 먼저 군사를 이끌고 와서 조조를 맞았다. 조조는 그를 반갑게 영중으로 맞아들였다. 그리고 서로 악수로 인사를 마치고 나자 현덕이 일어나서더니 웬 사람의 목을 조조에게 바친다. 조조는 뜻하지 않은 것이라 매우 놀라서 묻는다. 이것은 대체 웬 것이오? 이것은 다름 아닌 한섬 양봉 두 사람의 목입니다. 그러자 조조는 또 섬찟 놀랐다. 대체 이것을 어떻게 취하셨소? 전일 여포가 이 두 자를 시켜 기도 낭야 두 곳에 있게 하였는데 불시에 두 사람이 군사를 놓아 함부로 양민의 집에 들어가 약탈을 시키는지라 원성에 원성이 높아 송곳으로 두고를 볼 수가 없더군요. 그래서 제 계교로 그자들을 청해 술을 마시다가 술잔을 던져 시비를 걸고는 관우 장비 내 두 아우가 이들을 죽였죠. 하고 말을 마치자 네, 그래서 이젠 장군께 죄를 청하는 바입니다. 하고 엎드려 되죄를 한다. 조조는 질색을 해서 그를 붙들어 일으키려 하는 말이 나라를 위해서 나쁜 놈들을 제거했으니 이는 곧 큰 공이라 하겠는데 죄라니 당치도 않은 말씀이요 하고 도리어 현덕의 노고를 치하했다. 이 장면은 정의로운 행동은 누가 하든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조와 현덕은 정치적으로는 경쟁 관계였지만 조조는 사사로운 감정을 버리고 현덕이 한 악의 처거의 공로를 치하한 것이죠.
1. 나는 사람들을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학원을 영어로 외칠 수도 여러 공부를 하고 있다. 5. 나는 하루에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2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6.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하려 세계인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7. 드림파로 세계인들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8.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프랑스 와인계 전자책을 출간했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9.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팬이 많이 생겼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저저 화이팅!